호두처럼 생긴 우리 뇌는 수백억 개의 신경세포로 얽혀 있습니다. 신경세포를 서로 이어주는 시냅스가 있고 이 시냅스에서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됩니다. 벌써부터 지루해 잠이 오시나요? 당신 뇌에서 멜라토닌이 분비되고 있는 중입니다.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궁금하신가요? 당신 뇌에서는 아세틸콜린이 나오고 있나 보군요. 당신의 뇌는 최적화를 원한다. 저자는 뇌과학 분야를 연구하는 정신과 의사 가바사와 시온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나니 왠지 똑똑해진 기분이 들어 즐겁습니다. 제 뇌에서는 엔도르핀이 분비되고 있는 게 확실하군요. 저자에 따르면 인간의 뇌 안에 있는 물질은 오십여 가지라고 하는데요. 책에서는 그중 대표적인 물질 일곱 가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도파민, 노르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세로토닌, 멜라토닌, 아세틸콜린, 엔도르핀입니다. 오늘은 인생을 바꾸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한 가지 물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도파민입니다. 도파민은 행복을 느낄 때 분비됩니다. 만약 당신이 자격시험에 합격하거나 삼천만 원 모으기 목표를 달성하면 뇌에서는 도파민이 퐁퐁 솟아납니다. 우리 모두는 행복하게 살기 원합니다. 도파민이 분비되면 행복을 느끼게 되니 우리가 고민할 건 행복이 아니라 뇌 속에 있는 도파민을 어떻게 분비시킬지가 아닐까요? 다행히 의도적으로 도파민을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자는 이를 여섯 단계로 설명해 놓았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명확한 목표 세우기입니다. 놀랍게도 도파민은 목표나 계획을 세울 때부터 분비된다고 합니다. 보통 도파민이 분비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설렙니다. 거창한 목표보다는 단기간에 이룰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세우면 동기부여가 되면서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큰 목표 달성을 위해 작은 목표를 세부적으로 나눠 하나씩 실천해 나가는 게 도파민 측면에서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억만장자가 된다가 최종 목표라면 지금 달성할 수 있는 작은 목표는 월 수입 오십만 원 늘리기가 되겠지요. 두 번째 단계는 목표를 이룬 자기 자신을 구체적으로 상상하기입니다. 구체적인 상상은 도파민을 분비시키며 성공 확률을 높입니다. 저자는 본인의 경험을 예로 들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안에 뇌에 관한 책을 출판한다는 목표를 세웠을 때 이런 상상을 했다고 합니다. 각 장의 구성과 내용 등의 상세 사항, 서점에서 자신의 책이 평대에 쌓여있는 모습, 출판 기념회에서 연설을 하는 모습, 산처럼 쌓인 독자의 감사편지와 이메일, 인세가 입금된 은행 통장입니다. 정말 명확하게 상상하였네요. 세 번째 단계는 목표 자주 확인하기입니다. 자신의 목표를 책상 위에 붙여두고 틈틈이 목표를 확인합니다. 사진도 좋고 그림도 좋습니다. 어떤 것이든 자신의 목표가 눈에 잘 보이도록 여기저기 붙여놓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이룬 자신의 모습을 상상할 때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즐겁게 실행하기입니다. 인간의 뇌는 쾌감 자극을 받으면 그 자극을 또 원합니다. 반면 불쾌한 자극을 받으면 그것을 피하려 합니다. 시험 공부를 할 때 즐거운 마음으로 하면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도파민이 나오면 빨리 이해하고 빨리 습득하며 기억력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반대로 시험 공부하는 게 너무 괴롭다고 생각하면 뇌는 불쾌한 자극으로 받아들여 노르아드레날린을 분비합니다. 노르아드레날린은 단기간 집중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뇌가 하기 싫은 일을 계속한다고 느끼면 의욕은 꺾여버리게 되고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따라서 힘들거나 괴로울 때 생각의 틀을 긍정적으로 바꾸려 노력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시간 제한을 설정하면 동기부여가 되기도 합니다. 다소 어려운 과제가 주어지면 도파민이 분비되기 때문인데요. 평소 두 시간이 걸려야 끝나는 작업이 있다면 오늘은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끝내야지 라는 목표를 세워보세요. 목표대로 삼십 분 일찍 일을 끝내면 성취감을 느끼며 도파민이 또다시 분비됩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목표를 달성하면 스스로에게 상 주기입니다. 목표를 이루면 뇌는 기쁨을 느껴 도파민을 분비합니다. 그리고 그에 알맞은 상을 주면 탐욕스러운 뇌는 쾌감을 느껴 도파민을 방출하고 다음번에도 상을 받으려는 의욕이 솟구칩니다. 반면에 충분한 보상이 주어지지 않으면 도파민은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뇌에 의욕이 생기게 하려면 의식적으로 보상을 해줘야 합니다. 당신이 큰 목표를 달성했다면 크게 기뻐하고 스스로에게 선물을 주세요. 여섯 번째 단계는 즉시 더 높은 목표를 새롭게 세우는 것입니다. 커다란 목표를 달성한 후 현재 자신에게 만족하는 순간 도파민 분비가 멈춰버립니다. 도파민은 더 힘든 목표를 세웠을 때 분비되며 강력한 동기부여 역할을 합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뇌는 욕심쟁이이고 도파민이라는 물질은 항상 더 많이를 추구한다고요. 다시 말하면 도전을 계속하는 한 누구나 행복해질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하지요. 도파민 덕분에 우리는 어제보다 오늘 더 성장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한 권의 책은 당신의 뇌는 최적화를 원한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